자, 저는 대구 지역에 이제 세미나를 왔고요. 어, 여기는 대구 수성구에 위치한 더블유알 피트니스 gym으로 이제 세미나를 왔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좀 소개도 듣고 어, 인사하는 것도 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시죠. 네. 어, 여기 이제 대표님이신 장미영 대표님 만나 뵙고 간단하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대구의 더블유알 웰니스짐 피티 전문 피트니스의 이제 장미영 선수이자 이제 리더고요. 청담 박 선생님의 배움을 좀 도움을 좀 받고자 자극 지점을 제대로 받고자 기회의 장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피트니스 선수로서는 한 십 년 차고요. 지금 이제 톤피규어 종목으로 이제 프로 한 삼 년 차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올해 들어서 제가 이제 대회마다 그랑프리를 좀 다 석권을 한지라 너무 행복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시장이 엄청나게 이제 발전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자분들 박수 안 치시네. <laughs>
어, 오늘 새로운 이제 자극 지점을 많이 받았고요. 그 색다른 티칭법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청담 박 선생님한테 약간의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싶은 마음까지도 생기게 됐습니다.
어, 평상시에 어, 운동하다가 조금 막히는 점이라든지 아니면 평소에 몰랐던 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선생님께서 잘 말씀해 주셔서 오늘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와서 응용해서 참고하면서 열심히 한번 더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존에 제가 그냥 혼자 운동을 하면서 막혔던 부분들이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많이 좀 해결이 된 부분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내년에 대회를 앞두고 되게 유익한 그런, 그런 날이었습니다. 네.
이런 웨이트 세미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접해봤는데요. 기존에 알았던 저의 운동 방식과 너무 색다른 운동 방식이었고 자극점이라든지 고립이라든지 이런 점에서 굉장히 그 새로운 느낌이랄까 뭐 굉장히 좀 놀라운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우리가 알고 있던 기본의 기본 틀에서 많이 잘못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도 있고 또 어, 조금의 차이로 인해서 더 많은 자극을 얻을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어, 진짜 굉장히 신세계를 경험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사실 웨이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알아들을 수 없는 말들도 좀 있었지만 그래도 그 직접 시, 시연해 주시고 제가 직접 했을 때 그 근육의 자극이 오는 걸 잘 느낄 수 있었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예.
무게를 그렇게 낮은 무게를 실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고립을 줘서 자극을 더 확실하게 얻는 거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기존 배웠던 선생님들한테 죄송하지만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오늘 아주 새롭고 신선한 자극이 많았습니다. 네.
이제 뭐 무게를 많이 안 해도 가볍게 해도 타겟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걸 많이 알아서 좀 좋았던 것 같고 다음에 또 있으면 또 오고 싶어요. <laughs>
오늘 자극점도 새로 찾았는 것 같고, 그리고 운동 방법도 아, 이런 운동 방법도 있구나 하는 거 새로운 걸 좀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오늘 참 유익하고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또 듣고 싶은 마음이 또 생기네요. 이 토대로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몸으로 만들어서 대회에서 더 좋은 성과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훨씬 더 지금보다 똑똑하게 운동하고 똑똑하게 티칭하고 싶어서 네, 어느 정도 새로운 방법을 배우고자 제가 신청을 했는데요. 작년에도 이제 타 센터에서 교육하실 때 대구 세미나에 참석했었습니다. 어, 이번이가 두 번째 세미나 참석, 참석이고요. 항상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 시간도 그렇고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또 색다른 자극점이라든지 운동 방식을 배울 수 있어서 좀 좋았고요. 어, 제가 생각했던 거랑 또 다른 운동 방식이 있다는 거에 조금 놀라기도 했고, 또 이런 식으로 계속 배워나가야겠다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년 준비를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계획이 좀 잡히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 세미나를 듣고 내년에 준비할 계획이 조금씩 잡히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앞으로 교육 받으실 분들 꼭 들으십시오. <laughs> 기존에 알고 있던 방식과는 조금 다른 접근법이라든지 어, 근육에 사용하는 방법들을 많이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들으십시오. <laughs>
즐겁고 좀 많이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음, 좋은 것 같아요. 운동하니까. 저 오늘 이번에는 제가 교육 혼자 왔는데 다음번에는 조금 같이 올 수 있도록 해서 추천 꼭 해서 같이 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배우면서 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해야지 어디 타겟이 들어가고 이런 걸 좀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이런 세미나는 가격이 문제가 아니고 어, 기회가 있을 때는 무조건 들어야 된다고 꼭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대구 세미나, 대구 지방 투어, 어, 재밌었어요. 진짜 지금 이제 지방 투어 다른 지역 분들이 좀 섭섭해할 수도 있지만 오늘 왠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좀 재밌게 진행했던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대표님이 또 여자분이시기도 하지만은 또 여자분 참여도가 굉장히 좋았고, 어, 또 거기에 대한 또 자극들도 잘 전달 갖고 가셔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은 대구는 꼭 여기 다시 한번 더 와서 지도를 해보고 싶었는데, 음, 좀 처음엔 사실상 규모도 너무 작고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좀 하는데 좀 어려움이 없지 않나 있을 것 같았는데, 아, 전혀 오, 오히려 작은 공간에서 또 오손도손 아기자기한 게 훨씬 더 좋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아무튼 대구 세미나도 success. 자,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죠. 배가 너무 고픕니다. Go go 가시죠.